자, 우리 이특 씨는 골프 하시면서 좋은 점이 어떤 점이 있으셨어요?
골프는 힐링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예,
제가 2013년?
네.
12년 정도에 이제 우울증이 엄청 심하게 왔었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그래서 우울증이 감기처럼 어느 날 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했었는데, 제가 사실 술을 막 마시거나 그러진 않고 막 이러진 않다 보니까 그 스트레스를 풀 데가 없었는데, 이렇게 라운드 나오고 좋은 사람들이랑 이야기 나누고 좋은 공기 마시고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달라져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아, 예, 아, 우울증이 좀 있으셨어요?
네.
그게 이제 뭐, 그 스타라는 그 어떤 딱지가 붙잖아요.
예.
거기에서 오는 뭐 말 못하는 스트레스가 좀 많겠습니까?
네, 뭐 개인적인 일들도 엄청 많이 있었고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었었는데, 이렇게 한번 나오면 사실 골프는 칠 때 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잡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그럼 잘하셨어요.
진짜 그런 것 같습니다.
예, 너무 잘하셨어요.
아니, 그리고 이 골프라는 운동은 동반자의 성격을 가장 빨리 알 수 있는 성격인 것 같아요.
예, 예.
5시간 어떻게 보면 또 길게 하루 종일 같이 있다 보니까 숨길래야 숨길 수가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 성격이 바로 나오죠.
예.
그럼 우리 이특 씨가 우리 이제 유튜브의 사장님 나이샷에 보면 굉장히 밝고 골프 치실 때 명랑하고 사람들이 그렇게 인식이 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성격 그대로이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계속 좀 열심히 살아보고 싶어가지고요.
<laughs> 좋습니다.
<laughs> 네. 이제 가시죠.
자, 가시죠.
네. 선생님, 이제 3홀이 끝났네요.
예, 예. 자, 이제 3홀이 끝났는데 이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시죠.
네.
내가 보니까 스윙은 좋으세요, 다.
네. 네.
괜찮으신데 이제 드라이버를 잡아보세요.
예. 예.
이 페이스가 요렇게 놓여야 되는데 좀 요렇게 놓고 치시거든요.
예.
원래 이래는 좀 놓고 치시죠.
네.
요렇게 하면 슬라이스 날 것 같습니까?
네, 네. <laughs> 아닌가요?
아닙니다. 예, 왜 그러냐면 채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열리는 건 아니지만 열려와야 맞을 때 이렇게 닫히거든요.
네.
근데 요렇게 있으면 맞을 때 이래 맞거나 안 그러면 이렇게 맞아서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아, 그거는요, 제가 약간 들고 쳤었거든요.
그래요. 예, 예, 예.
그럼 안 좋은가요?
아니요, 들고 치시도 관계없으세요.
아, 예.
요렇게 놓으시고 요렇게 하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많이 오픈된 것 같죠?
네.
이게 맞는 거예요. 근데 <laughs> 안 그렇습니다.
푸시 슬라이스 날 것 같아요.
한번 쳐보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연습이니까 한번 해보시죠.
네.
자, 저기 벙커 중앙 보셔도 돼요.
네.
오케이. 자, 요렇게 놓으면 어때요? 이러고 한번 쳐볼래요? 아, 연습이니까 괜찮아요, 뭐.
선생님 너무 불편합니다.
예, 되게 불편하죠. 한번 해보세요.
네.
쭉.
왜 이렇게 공이 멀리 있는 것 같죠?
아, 좀 가깝게 서셔도 괜찮아요.
네.
예, 페이스만 그러고 쳐보세요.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썩 휘둘르시면 돼요.
네.
탄도가 어때요?
어머나.
탄도가 좋잖아요, 지금.
우와.
탄도가 좋잖아요, 지금.
우와.
예? 예. 공 몇 개 주세요.
아, 거기 있습니다.
이제 탄도 나오죠?
네.
예, 이래 치시면 돼요. 오케이. 페이스 내가 이제 열어 드릴게요.
네.
그렇죠. 좋아요.
어색해요.
<laughs> 쳐보세요.
어색해요.
쳐보세요.
위에서 잡고.
오, 탄도 좋다.
감사합니다.
오, 탄도 좋다.
감사합니다.
예, 나이스 샷. 예. 이 정도 떠야 돼요.
약간 비껴 맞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공을 높이 이제 치는 볼도 칠 줄 알고 낮은 탄도도 칠 줄 알아야 되거든요.
네.
예, 저 한번 높이 한번 쳐볼게요.
네.
이렇게 놓고 페이스를 이래 놓습니다. 이렇게 열어놔요. 그렇다고 슬라이스 안 납니다. 이래 놓고 그냥 썩 들었다가 들었다가 높이 뜨죠.
와.
되게 높이 뜨잖아요.
저보다 한 5배 뜨신 것 같은데요.
예.
야, good shot.
그러니까 이런 볼도 좀 연습장에서 연습하시고 이러세요.
네. 근데 그럼 공을 왼쪽에 놓고,
아, 왼쪽에 그냥 이 다리 여기 놓고 페이스가 이래 돼야 되는데 지금 우리 이특 씨는 낮게 가는 게 요렇게 되거든요.
네. 네.
그리고 그립이 요렇게 돼요.
네.
그래서 볼이 낮게 가는 그 두 가지만 고치면 되는데 그립을 고치기는 지금 너무 깝깝하니까 페이스를 조금 오픈하고 친다 생각하시면 지금보다 훨씬 나아요.
네. 예. 와.
괜찮으세요?
와.
좋아요.
<laughs>
자, 제가 먼저 칠게요.
네. 선생님 어떤 거 드릴까요?
저는 지금 앞바람에 우드 5번 치겠습니다.
네. 네.
자, 이게 이제 경사잖아요.
네.
여기서 이제 클럽을 아이언 5번 치면 원래 200 가는데 아이언 5번을 치면 이제 무리한 샷을 하게 되죠.
네. 네.
그래서 오히려 한 클럽 긴 걸 잡고 좀 가볍게 치는 거예요.
아, good shot.
나이스. 와.
예. 예, 조금 넘어가더라도, 예.
와, 나이스. 와.
예.
선생님 아름답습니다.
예, 조금 넘어가더라도, 예.
와. 근데 안전하게 저쪽 벙커 왼쪽 보고 치는 게 낫겠죠?
예, 방금 왼쪽 보시고.
네. 오른쪽.
괜찮아요.
네.
오, 잘 떴다. 예.
찍혀 맞아서 그렇죠.
예, 조금 지켜 맞았어요.
네.
근데 풀이 길어서 요럴 때는 조금 지켜 맞는 게 좋아요.
네. 아.
너무 걷어치잖아요. 그럼 볼도 안, 탄도도 안 나오고 공이 또 굴러갈 수 있는 확률 많거든요.
네. 볼 나오죠. 네. 와, 근데 이렇게 배우니까 너무 재밌네요.
아, 이렇게 해서 막 우리 치고 이러면 재밌어요, 골프.
예.
예.
네.
자,
네.
몇 나옵니까?
홀컵은 52, 깃대로는 57 나옵니다.
예.
제가 두 개 찍어보거든요.
예, 예, 예.
<laughs>
자, 잘 쳤다. 자, 잘 쳤다.
컸나요?
스톱.
스탑. 아, 컸네요.
아, 잘 쳤는데.
네.
이렇게 풀이 길잖아요.
네.
이런 빌 앞에서는 공이 스핀이 안 걸려요.
아, 아, 그래요?
많이 굴러요. 예, 여기서 치면 탁, 여기서 쳤으면 갖다 붙는 거예요.
아, 아, 네.
페어웨이에서 쳤으면. 그래서 풀이 길면 왜 공이 스핀이 안 걸리느냐. 요렇게 있으면 어드레스를 하잖아요.
네.
그러면 요 클럽 볼하고 클럽 사이에 이 잔디가 있죠.
잔디가 있죠. 예.
요렇게 맞으니까 스핀이 안 걸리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치면
아, 예.
볼 뒤에 잔디가 없잖아요.
네.
정확히 클럽 페이스하고 맞으니까 스핀이 걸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 왜 그 공이 런이 만나면 이 줄 짝짝까지 여기 글로브라 그래요.
네.
요 글로브하고 이 볼에 그 고무된 dimple하고 정확히 마찰이 딱 되면 회전이 일어나요.
네.
이렇게 타면서. 그럼 스핀이 걸리는데 클럽 페이스하고 맞는 중간에 풀이 끼어져 있으니까 이 글로브하고 dimple하고 마찰되는 게 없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이렇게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아이언 내가 8번을 쳐야 된다. 거리상으로.
네.
그럼 9번을 치세요.
아, 많이 구르니까 런이 있으니까.
많이 굴러요. 예, 한 클럽 꼭 짧게 잡으세요.
자, 이 내리막에
아, 나이스.
자, 공 부르는 거 보세요. 쭉 굴러갈걸요.
와, 진짜, 우와. 우와.
여기 조금 더 그런데 말르면 쫙 굴러가요.
예.
네.
아, good shot.
네, 그러니까 여기서 좀 길 때는 좀 많이 굴르니까
네. 그래서 그러면은 봤으니까.
이제 여기서 58도를 치시잖아요.
네.
요 58도로 치면 소프트하게 여기에 딱 떨어져야 맞아요. 우린 지금 이 세월은 스코어 안 적습니다.
네.
그냥 레슨하고 갑니다. 요 티 맞춘다고 한번 쳐보세요.
네.
네, 요렇게 되면 보세요. 네, 요렇게 되면 보세요.
우와.
맞죠?
우와. 우와.
<laughs> 딱 공이 떨어지는 거 맞잖아요.
우와.
맞죠?
우와. 우와.
<laughs> 딱 공이 떨어지는 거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개 아마추어들이 어프로치 하면 핀을 보고 어프로치 하거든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안 붙는 거예요. 저거는 무시하는 거예요. 여기 와서 보면 여기 일로 한번 와보세요. 여기 내리막이잖아요.
네.
내리막이니까 아, 내가 58도 갖고 여기 떨어지면 탁 맞고 그냥 튀어요. 첫 번째 바운스가 내리막이니까.
네.
그래서 쭉 힘이 가면서 죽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만 보는 거예요. 다시 이제 여기 와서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근데 제가 확실히 58에 페이스를 열었거든요.
네. 네.
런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저 소름 돋았어요.
있잖아요. <laughs> 그래요? 해보세요. 자, 이제 저 홀 안 봅니다.
네.
내 티만 보면 내가 떨어질 자리. 그렇죠. 괜찮아요. 또 이제 방향 다시.
네.
탁, 탁 맞으면 거기만 떨어지는. 그렇죠. 요렇게 되면 이제 지금 좋아요.
아.
또. 느낌 있죠? 자, 해보세요. 요건 이제, 네, 다시.
아니야. 이건 아니야. 네. <laughs> 이건 아니야.
자, 그러고 연습 스윙 해보세요. 이제.
네.
이 어프로치 할 때 밀거든요.
네.
그 대개 사람들이 이 숏 어프로치 할 때 내가 30cm 들었으면 30cm 나가라 그래요.
네.
이게 더 잘못된 겁니다. 40cm 들고 안 나가는 거예요.
아, 정말로요?
네, 한번 해보세요. 요거 끊어진다 그래요.
네.
해보세요. 네, 손에 힘 빼고 탁 치세요. 탁. 네, 또 요만큼. 그렇죠. 또. 자, 요렇게 칩니다. 그래서 이제 안 나가면 돼요. 백스윙 조금 더 해서 탁 치고 스톱. 밀지 말고 탁. 그렇죠. 탁. 그렇죠. 요걸 끊어친다 그래요.
아.
쓰잖아요.
근데 요게 차이가 뭐 어떨 때 보면 또 똑같은 것 같은데 상황이 여러 상황이 나오잖아요, 어프로치는.
네. 예.
그래서 요 끊어치면 아무 상황에서나 칠 수 있어요. 네, 해보세요. 자, 이제 요거는 이제 오리지널 볼이다고 한번 참 쳐볼래.
네.
배운 거를 마음에 정리를 해서 내가 붙인다고 한번 쳐보세요.
네. 네.
오, 좋아요. 오, 나이스.
오, 선생님. 오, 선생님.
오, 나이스.
<laughs>
이렇게 끊어치는 거지.
감사합니다.
우리 이특 씨가 70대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네. <laughs>
근데 골프가 수예요.
예.
그러니까 어프로치를, 숏 어프로치를 할 때 이렇게 밀어치느냐 끊어치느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이에요.
아.
그러니까 평범하게 내가 90개 친다. 그럼 밀어쳐도 돼요.
아.
왜? 붙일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비슷하게 가서 들어가면 좋고 안 들어가면 보기 뭐 이래 되잖아요.
네. 네.
근데 70대를 치려면 붙여서 파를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어려운 상황 뭐 이런 데서 딱 붙여서 파가 돼야 되니까 아주 더 기술이 더 고도의 기술로 가야 되잖아요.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가야죠.
예.
그러니까 끊어치는 게 돼요.
아.
자, 여기 파4 386이에요.
어려 보이는데.
예, 어려워요. 저 방카 오른쪽 있죠, 이 앞에.
네네.
그걸 보고 그냥 때리시면 되십니다.
이래야 되는.
자, 이제 드라이버 편안하게 이제 요렇게 열잖아요.
네.
뭐 그거만 딱 하고 그냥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네.
그냥 그대로 친다 생각.
아.
여기서 좀 이상해도 그냥 올렸다 치세요.
예.
여기서 만들라 그러면 그때부터 안 맞아요.
예.
예.
아.
오히려 안 고치는 게 나아요. 그러면. 예. 자, 가시죠.
네.
예. 그냥 편안하게.
아우. 무슨 말씀이신지는 알겠는데요.
예.
제가 마음이 지금 많이 복잡합니다.
아, 그래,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
골프 복잡하면 안 됩니다. 예.
오, 오, good shot.
감사합니다.
이런 탄도 이거 좋잖아요, 볼.
아, 그래서 선생님 알려주신 대로 조금 하려고 노력은 해봤습니다.
오, 예. 그 기분만 내 스타일대로 치는데 조금 열어놔 해서 그냥 조금 열는 기분으로 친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예. 아, 네.
예, 지금 좋잖아요. 예.
아, good shot!
야, 뭐 비슷하게 가네, 이제 이특 씨하고.
야, 야, 요 정도 떠야 되는데, 그치요?
예, 예, 지금 좋았어요. 탄도 안 나, 조금 더 뜨면 좋겠지만.
저 아까 그래서 방금 티샷 할 때요.
예.
또 섰는데 처음 버릇이 또 나와서 아니다, 그래도 조금 열어보자라고 하고 열고 조금 했거든요.
예. 예. <laughs> 그래, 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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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세요.
예.
왜 그러냐면 이제 저희들이 레슨을 할 때 잘 치시는 분한테는 막 이렇게 우리가 막 한 거 안 건드립니다.
예. 아,
그럼 잘못하면 오히려 더 나빠지니까. 근데 조금씩 조금씩 고친다 생각하세요. 느낌만 내가 아, 요런 기분으로 갖고 있다 생각만 하시면 돼요.
다음번에 제가 출연했을 때는 탄도가 좀 올라가 있는 모습을.
예, 빵 이제 차이 안 나잖아요, 저 그리.
예.
예?
탄도가 더 나면 더 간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 더 가죠.
아.
저거보다 조금 더 뜨면 훨씬 한 15m 더 갈 것 같아요.
아.
예.
선생님 너무 재밌습니다.
재밌습니까?
네.
<laughs> 예. 아니, 골프가 말이죠.
네.
이렇게 이런 이야기 듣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면 되게 재밌어요. 네.
아. 오늘 사실 장마라서 비 맞고 하겠다 생각했는데 날씨도 도와줍니다.
네. 예, 아유.
예.
우리 이특 씨 같이 좋은 분이 오니까 또 날씨가 딱 또
<laughs> 150.
조금 뒷바람이라.
열렸다.
자, 방금 같은 거는 왜 이러냐.
네.
자, 이쪽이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게요.
네.
이쪽이 높죠.
네.
왼발이.
네.
요럴 때 이제 체중이, 골프가 맞을 때 임팩이 제일 중요한 게 딱 맞을 때 이 발로 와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빠져요.
네.
이 발에 와요.
아.
그래서 공이 오른쪽 갔거든요.
네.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체중을 왼쪽에 살짝 두고 치세요.
아, 두고.
네.
선생님, 이 지면이랑 일자를 만들어랑은 또 다른 건가요?
네. 그렇죠. 일자로 만들어 놔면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럼 이래 되면 공이 왼쪽으로 가버려요.
아.
근데 이제 대개 보면 레슨서나 이런 데 보면 여기하고 같아라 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그거는 이제 선수들을 해보면 안 맞아요.
예.
거리도 안 나고.
아, 그래요? 네.
근데 이렇게 여기는 평행으로 쓰고 체중만 이렇게 두면 돼요. 요렇게 한번 해보세요. 요렇게 두고 요렇게. 네. 요렇게 되면 되죠. 편안하게 요렇게.
이렇게.
네.
네.
그래서 한번 쳐보세요.
알겠습니다.
나는 아이언 9번 한번 줘볼래요? 네. 자, 팔로만 가볍게 툭.
네.
좋아요. 아, 이러면 되는 거예요.
아. 아.
올라가는 거예요. 이런 홀에서는 파 치는 데지, 기니까 버디 치는 데 아니거든요.
네. 아. 야, 오늘 많이 배워가네요, 진짜로.
저도 이럴 때는 이 발에 살짝 놔요. 체중을.
아.
체중을.
아.
그랬다가 이제 들 때 팔로만 갖고 치거든요.
아, good shot. Nice.
조금 컸겠다. 예.
아.
예.
아, 선생님 지금 짝 소리가 뺨을 그냥 짝 찰지네요.
예, 좋았죠. 예. <laughs> 예, 찰지게 짝.
네.
예. 거기에 우리 이특 씨가 내가 보면 이제 손목 조금만 부드럽게.
예.
왜 그러냐면 야구 투수가 공 던질 때 이거잖아요. 스냅.
네.
맞을 때도 스냅.
아, 선생님 누가 저한테 거리를 내려면 이 왼쪽 손등으로 빡!
예. 아, 물론 이렇게 가지만 이렇게 들어와서 딱 맞잖아요.
예.
이게 힘이 빠져서 착 이렇게 접어버려야 돼요.
아.
예, 맞고 나면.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예, 착 이렇게 돼요.
아.
자, 이게 아픈 게 아니고 이게 아픈 거예요.
예.
부드러우면서.
아.
박수 칠 때 이런 사람 없잖아요.
<laughs> 네.
이러지. 예.
네.
그게. 우리 다 컸네.
아.
오르막이라. 자, 어프로치 연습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아까 우리가 딱 끊어치는 거 배우셨죠?
네.
자, 이제 끊어칩니다. 미는 게 아니고 다 끊어치세요. 네. 네. 백스윙 조금 더 커야 돼요.
네.
예? 백스윙 작았어요.
아.
자, 다시.
네.
이게 젖볼인데 내가 주워 갖고 일단 우리 이특 씨 어프로치 연습하는데 해보세요. 탁 끊어치면 돼요. 네. 네, 그렇죠. 자, 방향 이제 요거 잘 보고요.
아, 네. 조금 더 오른쪽으로.
네, 조금 오른쪽.
그래도 가서 많이 타네요.
네, 끝에서 조금 타요. 치지 말고 툭 내려놓으면 가요.
네.
툭, 그렇죠.
퍼터 하듯이 가면 되는 건데, 그쵸?
네, 퍼트하면서 가면 돼요. 그냥 팔로우를 밀지 마세요. 들었다가 탁 맞추고 안 나가면 돼요. 그렇죠. 안 나가. 지금 터치 good. 그렇죠. 안 나가. 지금 터치 good.
아,
네? 지금 터치 good. 자, 해보세요. 여기서.
네. 이건 너무 컸다.
네, 조금 힘으로 맞았죠.
네.
네, 그냥 무게로 탁 맞추세요. 놓고 잡아보세요. 걸어오면서 내가 이러면 되는 거예요. 이러면.
네.
그냥 여기만 딱 맞으면 되는데 여기서 <clears throat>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해보세요. 그게 처음에 안 돼요. 안 갈까 봐.
<laughs> 맞습니다.
예. <laughs> 자, 그냥 탁 그럼 이러면 되죠. 아, 지금 너무 좋다. 공 없습니다. 그것만 한다. 그럼요.
아, 이거 이 느낌이네요.
그럼요. 그것만 한다. 그럼요.
아, 이거 이 느낌이네요.
그럼요. 전혀 달라요.
오! <laughs>
예, 전혀 달라요. 해보세요. 그 느낌이에요. 요 느낌이에요. 요게요, 공이 맞을 때 힘이 요거하고 이거하고 전혀 다른 겁니다.
네.
그러니까 요렇게 빡 쳐야 될 때가 있고, 근데 빡 쳐야 될 때는 별로 없어요. 정말 뭐 박혀 있거나 뭐 이럴 때 공이 안 나갈까 봐 빡 하는 거고, 보통 어프로치 샷은 다 이런 느낌이라 돼요.
네.
여기가 공이에요.
네.
페이스입니다. 이래 돼야 되는데 대개 다 이런다고요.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laughs> 그 공이 깜짝 놀라서 도망가는 거예요.
아.
자, 이 홀은 이제 이벤트 홀이에요. 우리 이특 씨한테 부모님께 효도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자, 그 파를 하시면 관절 보궁에서 관절에 좋은 이 영양제거든요.
네. 우와.
그래서 이걸 하나 드셔보세요. 맛을 일단 한번 보고. 맛있어요.
사실 또 저희 어머니가 관절이 이제 무릎이 많이 안 좋으시거든요.
아, 안 좋으세요?
예.
맛이 괜찮죠?
괜찮은데요?
네. 파하셔서 어머님께 이 관절보공 세트를
네. 보내드려야겠네요.
어머님한테 좀 드려서 무릎 나으시게.
네. 예.
자, 가겠습니다. 네.
캐디님 피 할까요? 피 많이 짧으려나? 피 할게요.
그렇죠.
없으세요?
근데 뒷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네. 네.
네, 뒷발에 많이 불어요. 클 것 같아요.
저도 올라오기 전에 몰랐던 거라.
네.
<laughs>
<laughs> 자, 가시죠. 예, 예.
가겠습니다, 선생님.
조금 왼쪽 보세요. 약간. 그렇죠. 이게 방향 맞는.
벙커?
잡혔다.
올라갔다.
올라갔어요. 오, 나이스.
네, 감사합니다.
네. 조금 채가 떨어졌으면 더 좋았는데 약간 잡혔어요.
네.
채가 이렇게 해서 탁, 탁 떨어지라 했잖아요.
네.
지금 이렇게 간 거예요. 그래서 손맛이 쫙 하고 맞아야 돼. 소리가 쫙 나야 되는데 안 난 게, 예.
짝, 네. 아, good shot. Nice.
공이 이렇게 떨어지니까, 채가 탁 떨어지니까 소리도 그렇지만 타닥 좀 스핀이 걸리죠.
네.
그런 점이 있습니다.
아, 뒷바람이 생각보다 많이 있었나 봐요.
예, 많이 있었어요.
네.
뭐, 파 하시는 거야. 문제 없습니다.
문제 없겠죠, 선생님? 예.
예, 아무 문제 없어요.
<laughs>
예.
아니, 그리고 저는 골프하다 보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운동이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부모님도 골프 이제 하셔야죠.
저희 어머니가 30년 전에 치셨는데 뭐 저 키우느라고 바쁘시고 안 치고 막 그러시다가 제가 이제 시작을 해서 어머니 채 제가 막 드라이버 바꿔드리고, 그래서 이제 가족 여행 가면 이제 골프 치러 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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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야, 효도다. 골프 치시고. 예, 예.
예.
어머님 되게 좋아하시겠다.
그래서 저희 어머니가 가장 좋아하는 분이 임진한 선생님이에요.
예. 아, 그래요?
예.
아유, 어머님한테 정말 꼭 감사하다고 꼭 좀 전해주세요.
오늘 여기, 예. 여기 나온다 그러니까 어머니 너무 좋아하셨고요.
<laughs> 아, 그렇구나.
다른 거는 못 보겠는데 임 선생님의 레슨이 너무 좋대요.
예, 예. 아, 그래요?
네.
아유, 참, 아유, 감사하네요, 진짜.
이게 오늘 처음 쳐보는 채라서 거리감이 잘 모르는데 어? 나 어디 본 거야? 어? 나 어디 본 거야?
응? 아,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네.
Nice. Nice, nice.
감사합니다.
예.
너무 오른쪽 봤죠?
예, 잘했어요, 잘했어. 거리 정확히 딱 맞았어요.
퍼터가 도와줬는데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네. 나이스.
슬라이스가 날 것 같은데 그냥 하세요.
똑바로 볼까요? 나이스 파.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살짝 내리막. 심하진 않고 살짝. Yes, yes, nice 간절보공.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모님께 완전히 효도하시네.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야.
이야, 퍼터 잘하셨다. 어려운 건데.